我们现在所有修行者，一个是求 福，一个是求慧。
현재 모든 수행자들이 일부는 복을 구하고 일부는 지혜를 구합니다.
佛是福慧两足尊，
부처님은 복혜가 양족존입니다. 복혜가 구족한 양족존입니다.
福怎么能得到？
복덕을 어떻게 구족하고 지혜는 어찌하면 생기는 걸까요?
慧怎么能升起？现在我们都在 求求福慧啊，求福慧啊。
지금 우리 모두가 복과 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比如说，我们帮助别人，
예를 들면 타인을 도와주거나 불보살님은 중생을 제도한다 하고 우리는 타인을 도와주는 겁니다.
在佛菩萨啦，就是度众生了。这么说，是 帮助别人，或者资助别人，减少别人的痛苦，减少别人的负担。
타인을 거들어주는 겁니다. 타인의 고통을 줄여줍니다. 타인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福利呢，就是得庄严相，
복력은 장엄한 모습입니다.
庄严相。
여래는 무궁무진한 장엄한 상호를 갖추고 계십니다.
如来的相好的庄严是无穷无尽的，嗯，那么是不是世间的这些个福利所能得得到的？
세간의 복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要说出世间福，
그래서 출세간의 부처라고 합니다.
出世间福怎么得到呢？
출세간의 부처는 어떻게 얻어진 것일까요?
以 法为重，以法为重。
법을 중히 여기어서 얻어진 것입니다.
那么以三千大 千世界
삼천대천세계의 보배로 공양하는 것보다
的珠宝供养，
한마디 법을 설해주는 것이 더 낫습니다.
不如给人家说一句法。因为那是有相的，那个福报可以尽的，享受完了就没 有了。
왜냐하면 그것은 상이 있는 것이어서 그 복은 담이 있어서 받고 나면 없어집니다.
你说的法，让他心开悟解，
그 설법을 듣고 마음이 열려서 깨달으면
那他这个福报，他永远的、永远存在的，不会失掉的。
그 복의 가물은 영원히 존재합니다. 없어지지를 않습니다.
说世 间的一切福利跟佛没法相比，跟佛的一 向的福 德都不能比。
세상의 복은 부처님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과 한 가지 상의 복덕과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佛的无量庄严相，一向的福德，那是利益众生而 得到的。
부처님의 무량한 장엄상은 그중 한 가지 상의 복덕도 중생을 이익되게 해서 얻어진 것입니다.
般若的智德，
반야 지혜의 덕,
嗯，呃，佛的那个呃利生的福德，佛是无所得的。
부처님의 중생을 이익되게 한 복덕. 부처님은 얻을 것이 없는 분입니다.
咱们这个有所得，无所得。
우리의 유소득과 무소득을 예를 들어 말해 보겠습니다.
举个 例子来说吧，咱们做一点好事儿，做点好事儿，
우리가 좋은 일 좀 하거나 혹 다른 일을 돕거나 하면
或者帮助别人，来说你供养三宝，
삼보님께 공양을 하거나
供养一支香，
향을 올리거나 꽃 한 송이를 올리는 것은 상이 있는 것입니다.
或者一枝花，这是有相的了，有相。但是你的心无相，你以心力来供养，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상이 없습니다. 마음으로 공양을 올려야 합니다.
那这个福德呢，它就转化了，转化了。
그러면 이 복덕이 바뀝니다.
在那个地藏经，
지장경에서 지장보살께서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地藏王菩萨请问佛，说有的众生
어떤 중생은 공양한 물질이 많지 않은데
他供养的物质并不多，但是得到福 报无穷无尽的享受。
그러나 그가 얻은 복덕은 무궁무진하게 누립니다.
有的供养很多很多的，那一两生就没有了。
어떤 중생은 공양을 엄청 많이 올렸는데 그 복덕은 한두 생에 없어집니다.
为什么？
왜 그럴까요?
那佛就告诉他了，佛就对地藏王菩萨说了，说看他是个什么心供养的了。
부처님께서 지장보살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공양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若国王最尊贵的人，他对那个最贫穷的人，他施舍他，他是一个恭敬心、平等心去供养的，
만약 가장 존귀한 왕이 아주 빈궁한 사람에게 보시를 한다면 그가 공경심과 평등한 마음으로 공양을 하면서
他亲手给予，啊，不因为他是卑贱，嗯，或者派人把 他看成很尊贵的，这样来供养人家，供养众生就像供养佛一样，那么给，那么供养，他这个福德就大了。
비천하다는 생각이 없이 직접 보시하고 혹은 사람을 파견해서 가장 존귀한 사람으로 대접을 하고 그렇게 보시하고 공양을 한다면 중생에게도 부처님께 하듯이 공양을 한다면 그 복덕은 아주 큽니다.
所以轻心慢心的供养，
자만심을 가지고 가벼이 여기는 마음으로 공양을 한다면 그 복덕은 아주 작습니다.
那福德 就小了。所以这跟大家说一说，就是当 你这个，例如说现在你 在这儿，我们大家共同学华严经，
내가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예를 들면 현재 이곳에서 화엄경을 함께 배웁니다.
你是一个什么心情来听的，来学习的？
어떤 마음으로 배우는가에 따라서 어떤 마음으로 배우는가에 따라서 지금 내는 그 착한 한 생각이
可以说，现在这一念的善念，学法的这个念，
법을 배우고자 하는 그 한 생각이 어떤 마음으로 듣는가가
啊，用什么心来听？有心来听呢，
유심으로 듣는지 무심으로 듣는지
还是无心来听呢？
我说这个无心跟 咱们这个无心不同啊，无心就是不执着的，不执着的，
내가 지금 말하는 무심은 우리의 이 무심하고는 다릅니다. 무심은 집착이 없는 것입니다.
不执着的心，
집착이 없는 마음입니다.
或者是一个执着的心。
혹은 집착이 있는 마음입니다.
什么样是执着心呢？
어떤 것이 집착이 있는 마음인가 하면
你在常住坐，
여러분이 사찰에 사원에서 상주하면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와서 들어야 합니다.
你这班必须来听。你本来是想睡睡觉，想躲躲 懒，不 行啊！
원래는 잠이나 자고 게으름이나 피려고 했던 마음 상태로는 안 됩니다.
你这样来听的，没什么 福德。
그런 마음 상태로 법을 들으면 복이 없습니다. 흔연하고 기쁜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一个心要心，心要心，以这个心来听，那这个福德呢，有福德，
그러면 복덕은 다함이 없습니다.
有尽，有尽，
그런 복덕은 다함이 있습니다.
嗯，无求无 得无证，
구할 것도 얻을 것도 증득할 것도 없이 그런 마음으로 법을 듣는 것이
闻 法啊，这是佛所说的无上的啊最高深的法。
최상이라고 부처님께서 설하셨습니다. 최고로 심오한 법입니다.
我去种个善根种子，我什么目 的呢？
가서 선근종자나 심고 무슨 목적으로 듣는가 하면 성불입니다.
成佛。那这个心一直到你成佛，随顺你的。
그 마음이 성불할 때까지 따라옵니다.
同样一件事儿，
같은 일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看你怎么做。这个福德呀，
복덕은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要看你的心，看你的心啊，
자신을 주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你主 宰的是什么？如来的福德为什么同 虚空一样的？
부처님의 복덕이 왜 허공과 똑같을까요?
虚空什么 样子？
허공은 어떤 모습인가요?
无边无尽嘛。
가히 없고 다함이 없습니다.
佛的福德是无边无尽的，因为 佛在多生累劫
부처님의 복덕은 가히 없고 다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다생겁 동안에 중생을 교화할 때에 부처님은 집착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教化众众生的时候，他没有执着心，他也没有说呃求你报德的心，
또한 보답을 바라는 마음도 없었습니다.
一切的无求无证。
일체 구하는 마음도 증득할 것도 없었습니다.
咱们也学佛，学菩萨，呃，诸佛菩萨终日度 众生，不见众生相。
우리는 불보살님을 따라 배우는 것입니다. 제불보살은 하루 종일 중생구제를 하면서 중생상을 보지 않습니다.
福德是个什么样子？
복덕은 어떤 모습일까요?
是性供养的，是福德性。
성품을 공양하는 것입니다.
福德性啊，像虚空一样的；而如来的福德像虚空一样。
복덕의 성품입니다. 복덕의 성품은 허공과 같습니다. 여래의 복덕도 허공과 같습니다.
所以末法的佛弟子，就佛的福德的白毫相光的一相，
말법시대 부처님 제자들은 바로 부처님 복덕의 백호 상관 가운데 한 가지 상을 우리 말법시대 제자들이 누리는 겁니다.
由末法的弟子来享受。那我们现在都是沾佛的福 福德呀，
우리는 지금 모두 부처님의 복덕으로 사는 겁니다.
但是你得有这个因 缘，那么咱们讲的是缘起法了，没有这个因缘得不到。
그러나 그것도 인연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연기법을 이야기합니다. 인연이 없으면 어찌 못합니다.
呃，世间的福利怎么能跟这个佛的一相相比呢？
세간의 복을 어떻게 부처님의 복덕과 비교하겠습니까?
佛的无量相的一相的福德，
부처님의 무량한 복덕상 가운데 한 가지 복덕도
咱们看世间的财富、呃地位、权势，
세간의 재복이나 지위, 권세가 비할 수가 없습니다.
那是无常的了，
그것은 무상한 것입니다.
那属于生灭法的。
그것은 생멸법에 속한 것입니다.
佛的福德是不生灭法，这样理解就可以了。
부처님의 복덕은 불생멸법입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